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너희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 노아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이제 모일 사람이 다 모였습니다. 레위 사람들도 어, 이렇게 함께 참여하게 돼서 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모든 여건이 갖춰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출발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이들 앞에 문제가 하나 있죠. 어, 먼저는 갈 길이 좀 멉니다. 어, 지금 이들이 출발해야 되는 아하와강, 뭐 바벨론 근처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기에는 천오백 킬로미터나 되는 아주 먼 거리예요. 뭐 직선거리는 그거보다 더 가깝지만, 그래도 이제 사람이 뭐 직선거리 따라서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길을 따라서 움직여야 되니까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는 되는 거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칠 장에 보면 에스라가 넉 달 걸려서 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긴 기, 기간 동안 가야만 하는 겁니다. 어, 단순한 여행길도 아니고 지금 생활의 터전을 다 옮기는 이삿짐이 지금 가는 거잖아요. 지금 뭐 이삿짐 센터가 있어가지고 한 번에 뭐 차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어, 장정뿐만 아니라 뭐 어린이들, 뭐 노약자, 뭐 또 가축대들 다 끌고 가는 형태니까 어, 절대로 쉬운 길은 아니었을 거예요. 아, 게다가 지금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이 맡겨져 있습니다. 왕이 드린 예물들이 있고 방백들이 드린 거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어, 어느 정도의 이게 어, 지금 금액이고 가치인가 볼 때에 어, 이십육 절을 보면 뭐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은 한 달란트가 아, 신약 성경의 화폐 단위로 따지면 육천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니까 일 달란트가 그러면 육천 명의 이 품삯이라는 건데요. 아, 대충 그렇게 따져보니까 오늘날 뭐 한, 뭐 오늘날 가치로 한 육억 정도 되는 그런 은 한 달란트가. 근데 지금 보니까 은이 뭐 육백오십 달란트, 게다가 이제 은보다 훨씬 더 비싼 금이 있잖아요. 금도 또 있고요.
다릭이라고 하는 이 단, 단, 이 단위가 나오는데 황소 한 마리 값이라고 하더라고요. 황소 한 마리 값. 이제 이러면 이리저리 다 따지면 어, 계산을 어떤 분이 했어요. 한 일조 원 정도 되는 그런 금액인 것 같다. 그러니까 보통 금액이 아니잖아요. 어마어마한 지금 금액을 지금 이들이 맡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천오백 킬로미터, 넉 달 길을 지금 오는데 어떤 일이 있겠어요? 물론 본인들의 이제 그 탐심들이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재물을 맡은 사람들에게 신신당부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만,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은 이 고대에 얼마나 많은 강도들, 약탈꾼들이 있어요. 오늘날도 현금 수송 차량 갈 때 그냥 봉고차 타고 그냥 쉽게 쉽게 가지 않잖아요. 또 무장한 어떤 경비들이 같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현금 수송 차량이 지금, 어, 가고 있는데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막 호시탐탐 노리겠어요. 야, 저기 지금 한 어, 천오백 명, 좀 뭐 다 합치면 뭐 노약자 다 합치면 한 삼사천 명 지금 가고 있는 저 무리들이 있는데 있잖아. 들리는 소문으로는 지금 쟤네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대 라는 이야기가 쭉 퍼졌다고 한다면 그걸 지금 노릴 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 지금 보통 길이 아닌 겁니다. 지금 이 길이 참 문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스라 정도 되면 왕에게, 그리고 이런 그 금액들을, 큰 금액을 갖고 있으니까 왕이 드린 예물도 있으니까 어, 지금 군대를 좀 같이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호위 병력을 요청하는 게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라가 왕에게 개인적으로 지금 조서를 받는 위치니까 왕하고 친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 정도의 어, 도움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인데, 어, 그런데 이제, 어, 그렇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못하게 된 거예요. 이십이 절에 이제 그 이유가 나오는데, 자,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지금, 어, 아마 이럴 수 있죠. 뭐 왕이 야, 너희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이렇게 물어봤겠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스라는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의 또 고백이에요. 물론 여기에 우리는 이런 고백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 이제 느부갓네살이 풀무불에 막 던진다고 할 때에, 어, 금신상에게 절을 안 하잖아요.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능히 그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니까 건져주지 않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왕이 섬기는 신에게, 그 금신상에게 절하거나 그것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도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혹 그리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 가고 싶습니다. 뭐 이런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을 텐데. 근데 이제 불신자들은 그런 말 들으면 대번에 어떤 반응 나와요? 어, 그래? 야, 그럼 너희는 뭐 군대 필요 없겠네. 이게 지금 꼭 그 사람들을 뭐 어떻게 안 좋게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악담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툭 던지는 말일 수 있잖아요. 어, 그래? 야, 그럼 뭐 너희는 뭐 군, 군대나 이런 거 다 필요 없겠다, 야. 이렇게 나오는, 그러면 이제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고백했는데 그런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어떻게 우리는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도 군대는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기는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아, 그러니 어, 지금 에스라가 못 구한 겁니다. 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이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야 되는 문제가 돼버린 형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지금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못 구하게 된 거예요. 못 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난리가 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 이제 에스라가 이제 뭘 어떻게 하겠어요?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다. 우리의 갈 길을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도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신지 응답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길에서 매복하는 모든 자, 대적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건지셨다. 그리고 무사히 지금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였고, 그들이 맡았던 이 거, 거액의 예물을 하나님의 성전에 제사장들에게, 레위인들에게 무사히 잘 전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이렇게 부끄럽게 하지 않으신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이 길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도우심이 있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확신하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뭐 사람들에게 뭐 도움을 구하는 것, 뭐 군대를 구하는 것, 그게 뭐 잘못된 거냐, 문제가 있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나중에 한 십삼 년 뒤에 삼 차 포로 귀환으로 돌아오게 될 때, 그때는 느헤미야는 왕에게 이것저것을 구해요. 총독들에게 조서를 내려주셔서 통과 잘하게 해주십시오. 뭐 그리고 필요한 이런저런 것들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도왔다라고 하면서 왕이 다 그 얘기를 들어주고 또 군대까지 보내주는 일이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떤 도움을 구하는 것 자체가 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일이, 에스라 같은 일이 닥칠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이런 경우에 어떻게 그래도 뭐 사람의 도우심만이 우리의 힘이다, 우리가 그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발을 동동 구를 것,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도우심이 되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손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에스라에게는 대적과 길에서 매복한 자의 손에서 이렇게 건지시는 것으로 도우셨죠. 느헤미야에게는 왕이 돕게 하시는 것으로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은 이렇게든 저렇게든 우리에게 주어져요. 핵심은 하나님은 도우신다. 하나님 믿고 따르는 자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 도우신 하나님이다. 에스라서에서 계속 반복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손에 선하신 도우심이 있었으므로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기억하면서 기도하면서 때로는 정말 발을 동동 구를 만큼 어려움이 있다면 또 금식도 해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바라고, 그 과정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은 거룩한 결심, 거룩한 다짐 흔들리지 않고 계속 품고 살아가면서 그렇게 우리가 선한 발걸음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잘 떼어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